그러니까 아직도 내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왜냐면 이제 요즘 이제 채널이 너무 다양화돼서 시청률이 다 떨어졌잖아. 드라마도 그렇고.
네.
아직도 격투기 시청률 일 위는 그 최홍만이 걔 누구야? 밥샵이랑 붙었을 때.
밥샵.
밥샵.
어, 그때래.
아, 맞아요.
근데 말도 안 되게 내가 알기로 뭐 시청률이 뭐 한 삼십 퍼센트인가 뭐 이렇게 뭐 엄청 높았던데.
엄청 높아요.
와, 그건 삼십 퍼센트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그냥 다 본 거야 사람들이.
네.
어. 근데 나도 기억이 나. 그때 나도 막, 막 챙겨봤을
맞아요.
라이브로 보고 막.
네.
정도니까.
저도 라이브로 그때 봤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그치.
그래서
지금보다 오히려 그때가 사실은 더 인기가, 그러니까 물론 짧고 굵었지만, 어.
엄청나게 열광했으니까. 최홍만을 잇는 스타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뒤로는.
그치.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뭐 정찬성이나 김동현이 좀 더 그 시기에 빨리 나왔다면, 어.
예.
그렇죠.
음.
그리고 일단 단체가 그때는 유에프씨가 프라이드를 못 따라가는 시대였어요.
그렇지. 아까 난 프라이드랑 케이원이 그렇게 빨리 망하는 것도 신기해.
한순간에.
그러니까 그게 돈이 줄이 끊겨서 망한 거지.
아니, K, 케이원이 자체적으로 그 contract하는 선수들이 거의 없었다고 보면 돼요.
시청률은 계속 나왔는데. 어. 어, 그럼 어떻게 컨택을 한 거야?
그 자기네 소속 선수가 아니었고 되어야.
Contract. 아, 그냥 다 프리랜서들을 그냥 그때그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케이원 같은 단체가 많이 없으니까 케이원으로 모일 수밖에 없었죠.
음.
음.
선수들이
어.
음.
근데 그때도 유에프씨는 있었잖아.
있었죠.
근데 왜 그때는 케이원이 더 유명 단체가 됐었던 이유가 뭐지?
유에프씨는 사실 그때는 그냥 정말 아류 같은 느낌이었고 그냥 그냥 막 예, 예를 들면 그냥 스트리트 파이트 하는 애들 나와서 싸우는 느낌이었고 싸움 붙이는 느낌이었고 케이원은 후지티비인가 거기 되게 메이저 방송사랑 예, 같이 해가지고 엄청 화려하게 열고 이랬잖아요.
어. 아, 그러니까 이제 막 이제 인지도를. 어. 그렇지. 일본 일본 메이저 단체에서 스폰이 됐지. 어. 어, 그렇지.
케이원을
어.
맞아, 맞아.
정말로 어, 와, 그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입장신 이런 것도 막.
어.
식으로 우리가 보면 너무 동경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놨잖아요.
그렇지. 멋있게 막 프로레슬링처럼. 근데 사실 나는 좀 그때도 그때도 어린 나이 때도 이해가 안 됐지만 요즘도 유에프씨는 그래도 한 경기 하면 당연히 뭐 아프고 다치고 이러니까 다 검사하고 뭐 몇 개월도 쉬게 하고, 근데 그때는 약간 어땠냐면
음, 음. 네. One match, one day match.
맞아, 맞아.
하루에 막 세네 경기가 그랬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
토너먼트식으로 맞아.
죽어, 죽어, 죽어.
그래가지고 뭐 팔 강부터 하면 팔 강 사 강에서 이미 다리가 뭐 금이 가서 결승전 때 막 기권하고 막, 막
어, one day야. 다리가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어떻게 이렇게 여러 경기를 할 생각을 했는지.
결승 때 선수들이 쩔뚝이면서 입장을 해.
어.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근데 관중 입장에선 재미는 있었지. 하루에 싹 끝나니까, 어, 어, 그, 그게 되게 신기했어.
재밌죠? 예.
지금 생각해보면, 어, 어.
요즘 같아서는 절대로 불가능한.
아, 요즘이었으면 선수 혹사지.
그, 그렇지, 뭐, 뭐, 당장 그게 걸리겠지.
예.
근데 그때는 진짜 뭐 연말에 뭐 올해
맞아.
와, 맞아.
챔피언을 정하자 이래갖고 그 해 뭐 여덟 명 딱 불러서
토너먼트.
맞아요.
팔 강, 사 강 결승까지 한 번에 끝내버리는 막, 어.
맞아. 누구는 일 라운드 때 케이오 시켜서 쉬고 나오고,
쉬고 있고
어, 그렇지.
맞아.
누구는 삼 라운드 막
누구는 삼 라, 어,
연장까지 가서
연장 다리 막 여기 다 멍들어 있고.
어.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그걸 동의한 선수들도 되게 웃겨. 어. 그리고 이제 그때는 생각해보면 케이원 웃겼던 게 체급을 전혀 없었잖아.
맞아, 맞아.
아, 맞아.
그래서 막 최홍만이랑 무슨 카우클라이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무제한급. 이만.
한 손으로 발 잡고 막 땡기고 막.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많아갖고 재미는 있었지.
맞아.
어, 그렇지, 그렇지.
진짜 일본 격투 만화 같은 느낌이었잖아요, 그때는.
어,
정말 날 것에 막.
막 갑자기 유도복 입고도
어.
어, 맞아, 맞아.
들어왔다가 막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막 이런 유니폼이란 게 없었잖아. 각자 입고
맞아요.
맞아.
삼각 판티 입고
어,
레슬링복 입고
들어왔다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유도복 입고 붙고. 그때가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치. 제, 그때 재미는 진짜 최고였지. 맞아.
그 선수 개개인마다 막 캐릭터.
이게 약간 게임 같아.
캐릭터가 어 있고.
진짜 레- 프로레슬링
네, 진짜 무슨 장기에프
예.
같은데 리얼인 거잖아. 어, 그치.
나오고 어, 막 미노와맨 막 나와가지고 막
<laughs> 맞아, 맞아.
어,
막 류 같은 애 나오고 막.
버터빔 같은 애들이 나오고
스모 선수, 막 스모 선수 아케보노 나오고 막.
맞아. 아, 걔
어, 막, 막 이백, 이백 킬로그램 막 팔십 킬로그램랑 하고 있고 막 근데 이겨 막 팔십 킬로그램가
어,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렇지, 그렇지.
뺑뺑 돌아 계속.
니바 니바로 이겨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어.
니바로. 너무 예.
그래서 봤나 봐요, 사람들이 재밌어서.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진짜 무슨 만화인데 이거를 실제로 하니까
<laughs>
맞아 맞아
이게 예능 느낌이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 최홍만도 왜 그 효도르한테 암바 걸렸는데 들어가지고 풀.
막 들어가고 아쉬워.
어, 어.
더 엠엠에이를 좀 배워봤으면.
아니 이게 최홍만은 이제 그런 거지. 천연 스테로이드니까 여기 뇌하수체에 선종이 있어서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거기서 계속 스테로이드가 나오니까 운동 하나도 안 해도 몸이 엄청 좋았잖아. 근데 그걸 이제 서울대에서 내가 실습 돌 때
맞아요.
음.
이천칠 년인가 팔 년 이때 이제 왜냐면 그걸 냅두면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심장 비대해지고
아,
아,
거인증이 와서 이제 생명의 위험이 뜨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운동선수를 하려면 이걸 제거를 안 해야 되는데 왜냐면 뭐 스테로이드를 안 맞아도 머리에서 계속 나오니까
네.
와.
계속
그러니까 걔는 성실하게 운동을 안 했던 게 안 해도 근육이 다 그냥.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이제 막 심장이 조금씩 비대해지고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막 턱도 막 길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너 살려면 이거 떼어내야 된다 그래갖고 내가 학생 때 이제 서울대병원에서 수술 받은 거예요.
음. 아, 서울대병원에서 했구나.
왜냐면 그때 이미 이제 프라이드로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이제 그거를 떼는 순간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막 근육 다 처지고 막 막
말라지고 예.
아, 그래서.
어, 어, 이제 그 다음에 자기가 관리를 해야 되는데 걔는 이제 관리하는 습관이 안, 그러니까
안 했지.
맞아요.
씨름 선수 때부터 그냥 운동 안 해도 운동 안 해도 머릿속에 계속 스테로이드가 나오니까 근육 그냥 빵빵해 뭐.
타고난 걸로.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어, 그렇게 되는 거야. 거인병 환자들이 보통 어떠냐면 어렸을 때 발병을 하면 그렇게 스테로이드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미 십 대 후반, 이십 대 때 이미 병상에 누워 있어야 돼. 막 심장이 너무 커서 호흡이 안 되고 이래야 되는데 걔는 되게 운이 좋았던 거지. 그러니까 축복받은 거인병.
음.
그러니까 딱 적절한 양이 나와서 딱 운동선수로서는 최고의 체격인데 막
아,
최고의 최고.
와,
호흡곤란이나 뭐 심박이 막 부정맥이 오고 이러진 않았는데 이제 그때가 이제 한 삼십 대쯤 했을 때 이제 이제 어
점점
음,
이제 그 큰 몸이 버티지 못한 거지. 그래서 사실은 그때 막 말도 안 되게 그 격투기에 기본도 없는 애가 했던 거는
네. <laughs>
꿀밤
네, 맞아요.
정말 어 완전
펀치하고 막.
네.
타고난 스테로이드에 그냥 어 그러니까 차라리 그때 유에프씨가 있었으면 유에프씨 헤비급 챔피언 됐지.
아,
어, 그렇지.
그랬을 것 같아요. 그때가 사이타마 아레나인가 거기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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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어, 이름 기억, 너 얘기하니까 기억난다.
거기가 진짜 성지 같은 느낌이었어요, 진짜.
맞아.
그치. 음.
너무 가보고 싶어 그때.
성지라고 하잖아, 막.
그리고 이제 체급이 그거 하니까 효도르 전성기 때 보면 진짜 막 자기보다 한 사십 킬로그램 더 나가는 그, 그, 그 맞아, 그 얘기.
줄루징요 이런 거.
맞아.
막 정말 이런 애를 그냥 확 때려 부수니까 바로
맞아 맞아.
진짜 만화다, 만화.
사실 효도르가 사실 실력보다 더 미화되고 있는 건 그런 장면들이 있기
네.
예,
막 줄루징요 나올 때 솔직히 지금 보면 미스매치잖아요.
때문이지. 어. 완전 말, 어,
그치.
이거 전적도 없고.
어.
근데 무슨 무슨 정글에 정글에 사는 다 막
그렇지.
<laughs> 다 그렇게,
하마 때려잡고 이렇게
그렇지.
어,
캐릭
보스, 보스
어,
어
몹처럼 나오잖아.
예.
어, 어, 그렇지.
캐릭터를 그렇게 만들어. 막 얼굴도 시커멓게 해갖고 나는 효도를 먹는다 막 이러면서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laughs> 맞아,
어, 그렇지.
어 그럼 효도르는 또 눈밭에서 뛰고 있어.
맞아.
어,
그럼
어,
맞아.
그렇지.
너무 재밌는 거야 이게 이 구도가.
그 막 장작 패고 있고 막, 막,
어
얼음 주먹 그러고 막.
막, 그렇지. 어, 막.
경기 전까지는 막 너무
맞아.
심장이 막,
그렇지. 어, 효도르 그 지면 어떡해?
효도르 지면 어떡해.
막 이러면서 막.
효도르 먹는데.
저 새끼 먹는데.
어.
<laughs>
<laughs> 그래서 사실 그 재미는, 어, 재미 면에서는 사실 일본 애들이 잘해요.
네. <laughs>
그런 거는.
맞아요.
네, 그때 너무 재밌었죠.
그렇지. 유에프씨, 유에프씨는 이게 너무 미국이야.
상상력이 풍부한 스포츠야,
어, 아, 그러니까
너무 어.
스포츠 완전.
미국 애들은 이게 딱, 이게 딱 완전 에프엠이잖아. 또 그런 거는 어, 스토리가 너무 없어.
네, 스토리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런 낭만은 사실 요즘 유에프씨는 사실 좀 없다.
낭만 격투기 시절은 아닌 것 같아요.
사실 격투기 약간 또 그런 로망이 또 좀 들어가줘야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오락적인 부분도 있어야 되고.
그렇지, 그렇지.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